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돈미남입니다. 자, 장 마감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삼천이백오, 코스닥 팔백십일에서 마무리하였어요. 코스닥은 강보합에서 끝났고 코스피는 약보합 정도에서 좀 일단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어제 브로드컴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오늘 반도체 종목들 일단 장 초반부터 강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하이닉스는 삼 퍼센트 상승해서 마무리를 하였고요. 전반적으로 작은 상승을 하는 모습 반도체 주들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오늘 양시장 거래대금을 좀 보시면은 코스피가 구조 삼천억 원, 코스닥이 오조 칠천억 원 정도 터져 주었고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조금 강한 모습을 어제 이어서 이틀 동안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기관이 코스피를 매도하였고 기관만 양시장 매수를 하는 상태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굉장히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 시장의 비농업 고용 발표가 있는데요. 금리 인하 결정과 연관된 발표이기 때문에 좀 중요합니다. 노동시장이 얼마나 개선이 됐는지를 좀 봐야 되는데 지표가 너무 높거나 너무 낮게 나오는 건 사실 좋지 않아요. 지금 현재 실업률 자체는 사 점 삼 퍼센트 증가 추정으로 보고 있어서 이십일 년 이후 최고치 전망으로 현재 보고 있고요. 다우존스 전문가들은 예상치 대략적으로 칠 점 오만 명 증가, 어, 사 개월 연속 십만 명 현재 하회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노동시장 자체가 악화했을 때는 좀 그 속도 자체가 좀 빨라지는 경향이 있다 보니 오늘 밤 지표 발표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도 이제 조선 테마들, 어, 특히나 에이치제이 중공업 벌써 한 달 만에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큰 상승으로 일단 대장 역할 해주고 있고요. 오늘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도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삼천억 원 가까이 거래대금 터뜨려 주었고, 현대힘스도 이천삼백억 원 가까이, 그 다음에 한국 조선해양도 천오백억 가까이 터뜨려 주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테마도 여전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신고가 종목 중에 그 뒤쪽으로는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엘엔씨 바이오, 온코닉 테라퓨틱스, 올릭스, 에이비엘 바이오, 비만 치료제나 요쪽도 강한 모습, 그 다음에 오랜만에 또 씨제이 상승하는 모습, 뭐 지금 지주사들도 좀 차트를 돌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지금 엠에스시아이 지수죠. 한국 지수가 유월 지수 중에서는 사실상 수익률이 일 위였습니다. 근데 지금 팔월 달에는 무려 사십사 위까지 떨어졌다라고 해요. 어, 지난달 칠월 대비해서는 거의 한 일 점 팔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팔월 달에는 거의 이제 순매도만 있었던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정책 기대감에 따른 value와 기업 실적과 아, 거기에 따른 이제 괴리가 좀 원인으로 지금 주목이 되고 있고요. 지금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에서 더 센 상법 개정이라는 걸 또 앞두고 기업들이 지금 교환사채를 늘리고 있습니다. 작년 발행했던 규모, 작년이 한 팔천사백오십억 정도인데 지금 그거를 뛰어넘어섰습니다. 벌써 올해만 들어서 일조 사백억 가까이 됐다고 하니까 음, 좀 급하지 않나 싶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식품 물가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란, 달걀 한 판값도 다시 올라간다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전히 금은 고공행진하고 있고요. 어, 은의 수익률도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대표적으로 시장의 주도주는 반도체가 처음에 주를 이끌었다가 그 뒤를 이어서 다시 한번 조선주가 잡아주고 중간중간에 어, 바이오 테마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었고요. 시가총액 상위 중에 일단 하이닉스 어, 빼고 이제 거꾸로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감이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엠엠은 우리 포스코에서 인수 검토 얘기가 있어서 장 초반에 갭상승 있었고, 그거 외에는 이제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강한 상승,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 에이치디 현대 마린 솔루션, 그죠? 현대그룹주들이 대표적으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뒤에 지주사 중에 또 엘에스도 있고요. 바이오 종목 중에서는 에이비엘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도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상위 어, 백 개 중에서 지금 백 위 안에 리가켐 바이오랑 에이비엘 바이오가 또 들어와 있어요. 어, 오히려 그 뒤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밀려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도 좀 많이 밀려 있고요. 어, 조금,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이제 삼성카드, 삼성증권도 따라잡을 만큼 굉장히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는 두 바이오 종목입니다. 계속 살펴봐야겠죠. 그 외에도 중간에서 알테오젠 일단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꼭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로봇주들도 짜잘하게 단타 자리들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고요. 오늘 오랜만에 또 올라온 것 중에 통신 장비들이 또 올라왔었죠. 지금 미국의 중국산 통신 장비 부품 규제 수혜로 인한 어, 종목들이었는데 에이치에프알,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그 다음에 이노 와이어리스, 알에프 에이치아이씨, 그 다음에 알에프 머티리얼즈 등등 또 통신 기업들이 오랜만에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좀 오랜만에 통신 장비들이 또 보였고요. 일단은 뭐 비만 치료제, 로봇, 조선, 반도체는 기존에 좀 강한 종목들이었죠. 그 다음에 오늘 올라온 것 중에 또 오랜만에 유리기판 관련주들, 음, 유리기판 종목들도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올해 연초에 강했던 종목들 있죠. 좀 장 초반에 연초 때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뭐 지주사 종목들이라든지, 그 외에 이제 짜잘한 테마들, 지금 보안 테마가 쉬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차전지는 뭐 큰 성과는 거두지 못했고, 일단은 칠, 팔월에 바이오 종목들 이외에 그 외에 다른 바이오 종목들도 다시 치고 올라오고 있고, 오늘 또 보였던 종목 중에서 건설 기계 쪽, 중장비 쪽 있죠. 그래서 뭐 진성, 티씨라든지 뭐 에이치디 현대 건설 기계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계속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신고가 종목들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분할 매수로서 접근 가능하니까 너무 급하지 않는 선에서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개인, 어, 신용 잔고는 이십이 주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이 주에서 자리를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제 미장 끝나고 나서 공포와 탐욕지수 오십삼, 오십 초반까지 내려왔다가 현재 기준 오십칠 다시 기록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음, 현재가 기준으로 보면은 일억 오천칠백 플러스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이더리움은 육백십만 원 일 점 사 퍼센트 상승. 전반적으로 빨간불 들어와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금리 결정 전까지 뭐 큰 이슈는 아직 없기 때문에 어, 일단 오늘 고용, 비농업 부분 고용 발표 그것만 좀 checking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도 결국에는 Magnificent 엠 세븐 종목들은 모두 상승 마감을 하였었기 때문에 어, 미장은 여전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추세를 이탈한 종목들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테슬라도 빠지지는 않고 자리를 일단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그 다음에 미국 시장에 있는 바이오 종목들 좀 시총 큰 애들도 살짝살짝 올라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같이 체크를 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 장 마감 현황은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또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